자, 1일 1두루미 참교육. 1일 1두루미 참교육. 자, 1일 1 두루미 참교육입니다. 오늘 두루미 치킨 만들어 드릴게요. 두루미 치킨, 두루미 후라이드 치킨 드시고 싶으신 분 오세요. 저격? 야, 노양심. 어떻게 저격을 할 수가 있어? 저격을 한다고? 어디선가 맘마를 먹고 있을 것 같은데, 두루미? 뭐야? 두루미 참교육 오늘 1일 1 두루미 참교육이에요. 하루에 한 번씩 참교육 해줘야 돼. 안 그러면 두루미가 자꾸 기어오른단 말이야. 하루에 한 번씩? 어? 뭐야 이거? 어? 어? 어허, 두루미가 안 되겠어. 1일 1 두루미 참교육 가겠습니다. 하루에 한 번씩 두루미 참교육. <laughs> 두루미, 두루미. <laughs> 아, 두루미 너무 귀여워. 아니, 이 많고 많은 땅 중에 왜 지뢰를 밟고 그래? 어?
어? 이렇게 땅이 많은데 왜 지뢰를 밟어? <laughs> 두루미 왜 이렇게 지뢰를 밟어? 두루마, 어? 지뢰가 맛있어? 냠냠쩝쩝 지뢰? 아니, 많고 많은 땅 중에 왜 자꾸 지뢰를 밟어? 지뢰를 밟을 확률이 굉장히 낮은데? 밟고 싶어도 못 밟어. 어, 뭐야? 어쭈, 두름군! 두름군 똑같이 지뢰 전략을 쓴다 이거야? 여기다 지뢰를 이렇게 깔았다고? 어? 어? 이렇게? 알았어. 알았어. 참교육 해줄게. 아, 냠냠. 자, 오늘도 1일 1 두루미 참교육. 자, 두루미 치킨 드시러 오세요. 두루미 치킨. 자, 두름군. 역시 넌 나의 상대가 되지 않아.